네. 일일 일 팩보다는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정도 어.
Hello mama 시원심이요.
사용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자, 네.
네.
꽃놀이 시원심이요.
자, 두 번째 주제.
손 시원심이요.
땀을 흘리면
할머니요.
네.
독소 배출에 도움이 된다.
할머니.
이거 뭐 이것도
할머니가 뭔 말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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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히 제가 먼저 말씀드릴게요.
할머니.
어, 네네.
아, 맞는 얘기죠.
네.
우리가 보통 운동하면서 땀을 흘리거나 이제 사우나 가서 땀을 쭉쭉 빼잖아요.
늙어서 내가 할머니가 됐네.
음.
그러면 왠지 모르게 몸이 개운해지는 것 같고 혈액순환도 잘 되는 것 같고 그런 거 다 느끼시잖아요.
아이고 늙고 병들고 이제는 뭐 저승문 이성과 저성이 그가 그고 저가 저요.
근데 찜질방만 가도 그 뜨거운 곳에서 땀을 쭉쭉 흘리고 있으면은 이게 다 이 몸속에서 나쁜 그 노폐물을 빼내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르락 내리락 왔다 들락날락 들쑥날쑥 하루에도 열두 번이요. 근데 우리가 살아도
네.
땀을 흘린다는 거는 솔직히 독소가 배출된다라는 건 아니지 않을까.
살아있는 것이 아니고 죽어도 죽은 것이 아니고 그런 세상에 다 이주구리 밥 안 받으라.
그래서 억지로 사우나 가서 또 너무 땀을 흘리면 우리가 막 수분이 빠져나가는 거다 이런 얘기도 있었고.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그랬어요.
음.
선생님,
네.
음, 불교에 나온 말이지만 우리가 불교는 부처님 안 만나나 다 만나지.
진짜 이거 궁금한 거예요. 저희들은 독소가 빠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반적인 상식은.
네.
독소.
네.
오늘은 일반적인 게 다 지는 것 같습니다.
어.
정...
어, 어, 그래요?
뚜둥 뚱뚱 뚜둥 뚱 띵뚱 뚱뚱뚱.
근데 사실 땀은요, 구십구 퍼센트가 이제 물이고요.
이거 오 분 스피커인데
네.
그 일 퍼센트가 나트륨, 칼륨 등의 성분입니다.
음, 인터뷰 시간이에요. 인터뷰인데 우리는 공부 시간이고
아.
정말로 독소를 배출하는 주된 기능을 하는 건 따로 있죠.
공부라 그래요. 가정이고 공부다.
아. 저희 간이 담당을 하고 있죠.
무슨 공부를 하느냐.
네.
간.
즉 확실하게 독소를 배출하기 위해서는
이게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는 인생을 얘기할 수가 없어요.
네.
체내 간 기능을 강화하고요.
그래서
그에 도움이 되는 영양분을 통해 체내 독소를 효과적으로 배출하는 게 좋습니다.
음.
성경을 끼고 우리가 이제 하나님을 소통, 살아계신 하나님 소통하지.
아. 자, 계속해서 건강한 삶을 위해서 리포좀 글루타치온에 대해서 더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그래서 기도심에 아멘 할렐루야 샬롬 하니까 여러분이 이렇게 만나면은 여러분이 소망도 이루어지고 소원도 이루어지고 그러는 거예요.
리포좀 글루타치온이 우리 건강에 도움이 되는 역할은 뭐가 있나요? 네, 아, 리포좀 글루타치온은요, 우리의 노화 속도에 브레이크를 걸어주는 제동장치 역할을 합니다.
근데 이게 두, 두 방향이 있는데
아, 브레이크!
아, 브레이크를 걸어요?
부정적으로 이게 단점만 보는 사람이 있고
노화를 브레이크 건다.
브레이크.
어.
아, 좋은 거네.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은 단, 장점을 봐요.
네. 멈춰주네. 그렇죠. 아, 우리 피부는 강력한 자외선과 같은 외부 환경적인 요인들로 피부가 자극을 받으면서 손상이 되고 기미와 주근깨가 생기면서 안색이 어두워지는 등 시간이 흐를수록 노화가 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멘토링인데 멘토, 멘토, 그래서 멘토 되잖아? 멘토링 돼가다 멘토 삼는 거야. 어, 좋은 점을 보고도 포기하고 돼. 안 좋은 거는 패스.
네. 아, 이때 리포좀 글루타치온은요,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피부를 생기 있게 하고 노화를 예방해서 동안 미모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패스, 패스. 무관심. 아니, 관심, 관심 없어. 그냥, 에헤, 무엇이 무엇이 해도 좋은 점을 보는 거야. 좋은 점을. 장점.
음.
Right or
아, 실제로 이십 세에서 오십 세 여성을 대상으로 글루타치온을 꾸준하게 섭취한 결과
left 치면
음.
피부 밝기와 주름이 개선이 되었고요.
끝자.
어.
피부 탄력 또한 증가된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 아이디어 뱅크예요. 아이디어 뱅크고 글로벌 비전 센터잖아.
근데 여자들이 가장 나이 들수록 보기 싫어하는 게 뭔지 아시나요?
어. 그 성경을 거꾸로 가고 있다.
네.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바로 이 거울. 네.
아.
거울 볼 때마다 이렇게 주름이 잘 보이고 기미, 또 전체적으로 이 칙칙한 얼굴 보면서 정말 세월이 지켰다는 그대로 체감하게 되는데요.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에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던 말하여 가로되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이리 오라 내가
음.
근데 이거 리포좀 글루타치온을 꾸준히 섭취하고부터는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하고
음.
기미, 주근깨가 좀 덜 생기면서 전체적으로 이제 안색도 좀 밝아졌다 이런 얘기 들어요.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 성령으로 나를 들고 크고
그래서
어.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제 노화 속도에 브레이크가 걸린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을 보이니 하나님의 영광이 있음을 보세요.
리포좀 글루타치온의 건강 효능은 뭐니 뭐니 해도 피부 미백에 도움을 줘서 안색을 밝혀서 피부에 생기를 줄 수 있다는
여기서 이게 제목이 새, 새 예루살렘인데 새 예루살렘이 뭘까?
음.
거거든요.
어.
이제 특히 이제 다가오는 이제 뜨거운 여름철이 되면 네.
우리나라인가?
우리 피부는 자외선에 노출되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얼굴에 얼룩덜룩한 잡티를 만드는 그 멜라닌 생성이 증가하게 되죠.
글쎄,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행음자들과 술객들과.
네. 자, 이때 리포좀 글루타치온이 이 멜라닌 색소의 합성을 막고 또 응집되는 것을 억제해서 기미와 잡티 같은 색소 침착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잘 들어야 됩니다. 믿지 아니하는 자 일 번, 흉악한 자, 살인자 있죠. 어, 행음자, 살인자들 잘 들으세요. 행음자, 술객,
아.
자, 준비된 사과를 우리의 피부라고 가정하고요.
우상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네. 한쪽에만 항산화 작용이 있는 리포좀 글루타치온 용액을 바르고 비교해 봤거든요. 아, 정말?
네네네.
자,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 바르지 않은 쪽은 외부 자극에 계속 노출되다 보니 점점점
왔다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우리가 이제 앞으로 쭉 갔다 끝을 찍고 또 뒤로 갔다가 뒤에서부터 또 갔다가
네.
거뭇거뭇하게 변하고
왔다 갔다
어, 색깔이 변하고.
있죠.
하는 거예요 지금 그 와중에
음, 네네.
발변이 되죠.
네, 반면에 이 리포좀 글루타치온을 바른 쪽은 변함이 없죠.
지금. 그렇지만 영들은 살아서 운행을 하시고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은 영이시니
음, 그대로 그대로.
사과는 원래 색깔 변하게 돼 있는데.
예배하는 자가 예배자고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그렇죠. 바로 리포좀 글루타치온이 이 세포의 항상성을 유지해줘서 노화가 되지 않도록 막아줬기 때문인데요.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라고 그러고.
그러니까 실제로 육십 명을 대상으로 오백 밀리그램의 글루타치온을 사 주 동안 경구 투여했더니 얼굴, 팔, 팔뚝 등 여섯 개 부위에서 멜라닌 수치가 감소하고
이거 무섭지 않아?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한데 이게 둘째 사, 사망이란 말이야. 그렇지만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받았어요? 받았어요? 영원한 생명 받았어요.
자외선 반점이 감소해서 피부 밝기가 개선됐어요.
반백년을 살았는데 뭘 위해 살았나? 내가 어디서 와서 왜 살며 어디로 가는지,
어. 따라서 노화 예방에 도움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내가 누구인지 알았어요?
리포좀 글루타치온이 활성산소를 억제해서 노화를 예방을 한다면.
공부 끝났어요? 그런 공부가 돼야 된단 말이에요.